주시죠.
안녕하세요. 유성갑 지역위원장 고무열입니다. 네. 사실 세상을 바꾼다는 것은 가장 빠른 길이 이제 정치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치에 입문을 했고요.
네.
물론 세상 돌아가는 것이 돈을 위주로 이제 경제 뭐 이런 것도 좋지만 결론적으로는 모든 것은 정치라고 봅니다. 그럼 정치가 무엇이냐라고 만약에 저한테 질문을 한다면 나눔입니다.
네. 네.
나눔.
아.
어떻게 공정하고 합리적으로 거둬들여서 어떻게 정의롭게 분배를 하느냐가 정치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그게 정의롭지 못하고 합리적이지 못하면 잘못된 나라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치는 바로 정의로운 나눔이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정치에 입문했습니다.
네네. 네, 정치를 하기 위해서는 뭐 여러 가지 조건이 필요하지만 저는 두 가지는 갖춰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정치에 대한 소신 내지는 사명감, 또 하나는 활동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능력에는 뭐 실력도 있고 뭐 인맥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긍정적 능력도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예,
왜냐하면 조직을 관리하고 지역에 나눔을 하려고 하면 경제적으로 좀 여유가 있어야 되지 않은가 생각을 하는데 지금 그런 것을 볼 때 다 조건을 갖추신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laughs> 과찬이십니다.
그 다음에 경영학과의 겸임교수로 활동하시는데 주로 교육하시는 과목이 어떤 과목이십니까?
네. 마케팅 관리, 소비자 행동론, 유통 뭐 이런 쪽 강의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도 경영학 마케팅학으로 박사를 받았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예.
소비자 행동, 심리 이쪽에 관심 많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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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재미있습니다. 공부하면. 네. 그다음 세 번째 하고 계신 일이 현재 기업인으로서
네.
웨이브 주식회사 대표이사로 계신데 웨이브 주식회사를 간단히 좀 소개해 주시죠.
초창기에는 이제 가정용 정수기 필터를 이제 생산했었습니다.
네.
그러다가 가정용 정수기까지 이제 제조를 해서 유통회사에, 다단계 회사, 또 방문 판매회사, 뭐 일본 회사에 이렇게 납품을 주로 했었고요. 지금은 예, 정수기 회사가 너무 많이 생겼어요.
네.
100개가 넘습니다, 대한민국에.
네, 네,
그래서 이제 경쟁이 좀 너무 경쟁이 심해서 없는 분야를 개척한다 해서 축산용, 그러니까 동물도 맑은 물을 먹어야 된다 하는 생각에서 이제 했는데요.
네. 음, 음, 음,
우리나라가 한 20년 전부터 구제역이나 조류독감 이런 것이 오면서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 한 농장에 조류독감이 걸렸다 하면 동물들을 이동시킬 수가 없고 또 내지는 조류독감이나 구제역은 병원균이 공기 중으로 40km를 가기 때문에 그 세타를 전부 다 살처분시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그래서 못 움직이니까.
네, 네. 네.
우리 농장에 있는 그 오리, 닭, 돼지를 못 움직이니까 자기 그 농장 근처에 묻을 수밖에 없어요.
네네.
근데 우리나라의 99%가 다 자기 지하수를 뽑아서 동물에게 먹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 사체를 자기 동네에 자기 마을에 묻으니까 자기 농장 근처에 이 수질이 엄청 안 좋아집니다.
음. 네, 네. 그렇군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축산용수기를 개발하고 결국은 그 우리가 그 먹거리로 사용하기 때문에 동물도 안전하고 건강한 그렇게 생산해서 사람한테 결국은 이롭고 또 동물도 동물복지 요즘 또 유행하지 않습니까?
음, 네, 네네.
예, 동물도 살아있는 동안에는 복지를 받아야 된다 하는 추세고 특히 요즘은 더 강화되고 있죠.
네네. 아주 중요한 일을 하고 계시군요. 그 다음에 대금 연주를 하시면서 라뮤즈의 그 단체를 4년 동안 끌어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네.
네. 대금 연주는 대금은 어떻게 하시게 돼서 연주를 하시게 됐습니까?
네, 아주 어릴 때 초등학교 다닐 때 그 대금 그 소리가 그렇게 마음에 와닿았어요.
네. 네네.
어릴 때. 그래서 시골에서 대나무로 제가 잘라서 그냥 만들어보고 순 엉터리죠. 이렇게 만들어서 불어보기도 하고 했는데 결국은 성인이 돼서 이제 그 대금을 부는 분들을 봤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쫓아가서 배웠는데 저는 그렇습니다. 우리 선진국에 우리가 이제 괜찮은 사람이라고 리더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나라는 왜 중산층이나 이렇게 하면 돈 많은 사람 뭐 이렇게 하는데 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악기를 다룰 줄 아는 사람, 어떤 모임 단체에 가서 활동을 하는 사람, 뭐 이런 사람들을 꼽습니다.
음, 음.
근데 우리나라는 돈으로만 기준을 보는데 좀 더 양식이 있고 취미가 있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이 중산층 이상인가 아닌가 하는 의미도 있고 하여튼 취미가 맞습니다.
네. 네, 네. 고무열 박사님이 제 눈에 확 꽂힌 때가 언제였었는지 아십니까?
저는.
YTV 양팀의 결혼식장에서 제가 서문서문을 낭독하고 했고 또 고무열님이 대금 연주하면서 춤과 함께 어우러진 그 무대를 보면서 와, 정말 멋진 분이시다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네, 예, 예. 네, 맞습니다. 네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활동하고 계신 부분이 이제 YCY에 작년에 좀 늦게 입문하셨지만 앞으로 큰 역할을 해주시리라 믿습니다.
네. 네.
우리 그동안 지켜보시면서 YCY의 바람이라든지 아니면 본인이 어떤 역할을 좀 해보고 싶다든지 있으시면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죠.
네. 저도 우리 윤치영 박사님 만나 뵌 지가 몇 년 됐는데요.
네.
맨 처음에 와서 아, 이런 스피치 학원을 하는데 사람이 많이 올까 저는 좀 염려는 했습니다.
네, 네.
근데 점점 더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또 배우고 하는 걸 보고 아, 참 상당히 필요한 부분이구나.
네. 네.
저는 얼마 전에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어떤 여자하고 결혼을 할래?
네. 음, 음, 음.
누가 묻는다면 저한테, 제가 어릴 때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40대에 주례를 본 적이 있습니다.
오, 네.
근데 이제 뭐 주례사를 뭐 거창하게 하기도 하고 하지만 어떤 여자, 남자한테 하는 말이 어떤 여자하고 결혼할래라고 물으면 말을 예쁘게 하는 사람하고 결혼해라. 말을 예쁘게 한다는 것은 남편한테 용기를 줄 수가 있고 편안하게 해줄 수가 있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요즘 보면 부부들 보면 한 20년 정도 사는 사람들 보면 막대하고 막말하고 부부지간이라도 막 악다구니하고 이러는 거 보면 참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음, 네네.
그래서 외모보다는 결국은 심성이 말을 통해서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결국은 말을 예쁘게 한다는 것은 심성이 곱다는 얘기거든요.
음, 네네.
그런 분하고 결혼을 해서 하는데 우리 윤치영 박사님 역할이 정말 이 세상을 아름답고 따뜻하게 만드는 역할이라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마침 긍정화법이라는 책이 이제 그런 의도로 쓰여졌고요.
아, 예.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서 화술 전문가로서 30여 년간 활동하면서 이 책은 세상에 꼭 좀 이렇게 써서 세상에 내놓고 싶다는 어떤 사명감을 가지고 썼습니다.
네. 네.
고무열 박사님이 작년 가을에 입문하시면서 뜻밖의 정말 좋은 분들이 계속 YCY에 문을 노크하고 있습니다. 이 고무열 박사님의 복이지 않은가 생각이 되면서 앞으로 그 박사님이 여러 가지 활동을 많이 해주고 계시지만 YCY에도 큰 역할을 해주실 것을 기대해 마지않습니다.
네.
오늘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방문 기념으로 볼펜을 준비했습니다.
네.
이 볼펜의 선물의 의미는 당신의 모든 것의 성공을 기원합니다라는 뜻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